안녕하세요. 행복한 날입니다. 먼저 시간에요. 투명하고 깨끗한 슬라임 만들 때 여기 오렌지 만든 거 있었잖아요. 이 오렌지 꾸민 거를 클레이로 만들어서 여기 놓은 거거든요. 요거를 한번 만들어 볼게요. 어떻게 만드는 거냐면요. 굉장히 쉬워요. 요렇게 세 가지 색만 있으면 돼요. 그래서 우선 하얀색에다가요, 이 노랑을 아주 조만큼, 요 정도만 넣으면 요렇게 미색이 나와요. 요렇게 비율이 요렇게 작아요. 섞어 볼게요. 요렇게 해서요, 미색이 나왔거든요. 요렇게 비슷하게 조금 진해도 되고 조금 흐려도 되는데 요 정도면 된 것 같아요. 이렇게 놓고요. 그 다음에 요 귤색은 주황에다가요 노랑을 섞으면 돼요. 굉장히 쉽죠? 자, <laughs> 노랑에다가 노랑하고 일단 요렇게 1대1로 한번 섞어 볼게요. 자, 1대1로 했더니요, 조금 진한 느낌이 있어요. 그래서 노랑을 여기다 요만큼만 더 섞어 볼게요. 노랑 1, 주황 2분의 1, 반 정도만 넣는 게 딱 맞는 것 같아요. 자, 그 다음에 여기 주황, 이렇게 클레이는 이렇게 반죽을 해야지 주름이 안 생기고 아주 잘 돼요. 자, 요거를 이렇게 밀어요. 이렇게 계속 앞뒤로 타원을 이렇게 만들면 이렇게 테두리를 이렇게 만들면 돼요. 그 다음에 요걸로 양쪽 물방울을 만들어요. 양쪽 물방울을 만든 다음에 이렇게 눌러요. 눌러서 이렇게 다 이렇게 양쪽 물방울을 만든 다음에 이렇게 하면은 반달이 딱 나와요. 이렇게 반달을 만든 다음에요. 이렇게 붙였잖아요. 그 다음에 여기를 가위로 이렇게 잘라주면 이렇게 돼요. 그래서 일단 이렇게 만들었잖아요. 그 다음에 여기 만들어 놓은 요 귤색으로 이렇게 떼어서 물방울을 만들면 돼요. 자, 물방울은 동그란 데서 한쪽만 이렇게 문지르면 되거든요. 이렇게. 어머, 너무 크네요. <laughs> 자, 이렇게 동그랗게 해서 이렇게 이렇게 이게 좀 크네요. 만들다 보면 의도치 않게 크게도 되고 작게도 되고 막 그래요. 그러면 이렇게 떼어놓고, 자, 그래서 일단 여기서 모양을 좀 이렇게 해봐야 되겠죠. 자, 여기서 이렇게 쉽죠? 굉장히 쉬운 거 지금 하고 있어요. 이렇게 만든 다음에 여기다 배열하면 돼요. 굉장히 쉽죠? 이렇게 물방울 모양이 조금 커도 되고 작아도 돼요. 여기는 조금 작게 됐는데 이쪽은 지금 <laughs> 원래 슬라임 하다가 아, 요거 클레이도 한번 요거 하는 거 알려드려야 되겠다 해서 지금 급하게 해서 이렇게 됐는데요. 요것도 굉장히 예뻐요. 이렇게 해도 돼요. 너무 막 보면은 샘플하고 너무 막 똑같이 하려고 막 그러는 경향이 있어요. 그렇게 안 해도 되고요. 자기가 좋아하는 스타일로 만들고 창의적으로 해도 굉장히 좋아요. 자, 이렇게 해서 이렇게 오렌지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. 너무 행복하고 재밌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